안녕하세요, Dan Shin입니다. 이 채널은 운동과 영양에 관한 과학적인 정보를 전달해드리는 채널입니다. 오늘은 이분할의 과학을 이어 이분할 루틴을 계획하는 방법에 관하여 얘기해볼까 합니다. 이 영상에서 다룰 루틴 계획 방법은 브래드 쇼필드 박사, Eric Helms 박사, 그리고 마이크 조르도스 박사와 미국 피트니스 유튜버 Omar Isuf와 Virtruvian Physique의 의견을 바탕으로 하였습니다. 이분할 루틴은 빈도수가 잦아 근성장을 최대화할 수 있는 장점이 있지만 두 세션의 모든 부위를 다 해야 하니 운동 종류의 다양성이 떨어지고 운동 시간이 길어질 수 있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분할 루틴을 계획할 땐 운동 종류 선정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Eric Helms 박사의 말대로 한 세션에 한 부위당 사십에서 칠십 횟수를 가이드라인으로 한다면 대략 두 가지 종류의 운동밖에 못하기 때문에 짧고 굵게 최대한의 효과를 볼 수 있는 운동을 선택해야 합니다. 우선 최대한 효과를 볼 수 있는 운동들은 아시다시피 벤치프레스, 스쿼트, 데드리프트, 풀업, 밀리터리 프레스 등등의 복합 관절 운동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느 부위를 하던 한 운동은 복합 관절 운동을 선택하는 것이 필수입니다. 그리고 나머지 한 종류는 여러 가지 운동을 섞어가며 다른 부위에 비해 더 발전이 필요한 부위를 타겟하는 운동을 포함시키는 것이 좋습니다. 예를 들면 가슴 근육 중 윗가슴이 부족하다면 인클라인 프레스 종류를 넣어 윗가슴을 타겟한다는 것이죠. 대근육만이 아니라 소근육도 같은 개념이 적용됩니다. 삼두 중 장두를 더 발달시켜야 한다면 tricep extension 같은 운동을 선정하는 것이죠. 이렇게 한 가지의 복합관절 운동과 한 가지의 부족한 부위 운동을 선정하는 것이 효과적으로 이분할 루틴을 계획하는 방법이라 볼 수 있습니다. 그럼 이제 실질적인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참고로 이 루틴들은 그저 가이드라인이기 때문에 모든 분들에게 완벽하게 적용될 순 없습니다. 그럼 우선 이분할 루틴 중 push-pull 루틴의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Push-pull 루틴은 매 세션마다 상체, 하체 운동이 다 포함이 되는데요. 어떤 부위부터 시작하는지는 개개인마다 다를 수 있겠지만 몸 부위 중 가장 중점을 둬야 하는 부위부터 시작하시는 게 몸의 밸런스 맞추는 데 가장 효과적일 수 있습니다. 왜냐면 사람마다 우세한 근육 부위는 다 다르기 때문이죠. 가슴이 약점이라면 가슴 운동부터 시작하시고 하체가 약점이라면 하체 운동부터 시작하는 게 효과적일 수 있습니다. 루틴의 볼륨은 Eric Helms 박사가 추천한 사십에서 칠십 횟수를 가이드라인으로 하겠지만 횟수는 강도에 따라 큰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
고중량 오십 횟수는 저중량 오십 횟수와 큰 차이가 있기 때문이죠. 예를 들어 백 킬로그램의 중량으로 오십 번을 한다면 오천 킬로그램가 되지만 칠십 킬로그램의 중량으로 오십 번을 한다면 삼천오백 킬로그램밖에 안 됩니다. 고중량 세션은 겨우 힘들게 사십 횟수를 채울 수 있지만 보통 중량이나 저중량을 하는 세션에는 쉽게 칠십 횟수가 훌쩍 넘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 루틴에서 횟수와 세트 수에 큰 비중을 두시는 것보단 strength 아님 근비대 둘 중 목표하는 루틴을 정하고 총 볼륨의 무게를 각각 따로 정하여 목표한 볼륨을 달성하는 것이 더 중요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첫 예를 보면 한 부위당 두 가지 운동을 선택하였는데요. 가슴은 flat 벤치프레스와 incline dumbbell press, 어깨는 machine shoulder press와 side lateral raise, 그리고 하체는 스쿼트와 leg extension을 포함시켰습니다. 각 부위마다 첫 번째 운동은 복합 관절 운동을 선택하였고 두 번째 운동은 발전이 필요한 부분을 타겟하는 운동을 선택했습니다. 이렇게 루틴을 구성한다면 여섯 가지 운동에 삼두 운동까지 합쳐 총 일곱 가지 운동이 되는데요. 사람마다 체력이 다르긴 하지만 한 세션에 일곱 가지 운동은 굉장히 버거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체력이 좋으시고 시간이 많으신 분들은 딱히 문제가 없으실 수 있지만 다른 분들은 일곱 가지 운동을 좋은 컨디션으로 끝까지 해내시기 힘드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조금 더 현실적인 루틴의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이분할은 같은 부위를 일주일에 이에서 삼 회 할 수 있으니 매 세션마다 같은 종류의 운동만 고집할 필요는 없습니다. 그래서 push day와 pull day를 각각 두 종류로 나누어 push day 원, pull day 원, 그리고 push day 투, pull day 투 이렇게 네 세션으로 나누어 구성을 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면 push day 원에는 가슴 운동으로 incline 벤치프레스와 flat dumbbell press를 하고 어깨 운동은 side lateral raise 한 가지밖에 안 합니다. 어깨의 push movement인 military press가 빠졌지만 incline 벤치프레스가 포함되었기에 전면 삼각근이 이 차적으로 운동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하체 운동은 스쿼트 한 종류만 선택하였습니다. Push day 투는 똑같이 다섯 가지 운동을 하지만 다양성을 위해 운동 종류가 달라지게 됩니다. Incline 벤치프레스 대신 flat 벤치를 포함하고 push day 원에 없었던 military press를 포함합니다. 이렇게 되면 일주일에 가슴과 어깨 두 부분을 다 적절히 타겟하게 됩니다. Side lateral raise는 측면 삼각근 발달을 위해 두 세션 다 포함해 두었습니다. Push day 투의 또 다른 차이점은 하체 운동에서 스쿼트를 없애고 leg extension을 포함시켰습니다.
이렇게 되면 너무 하체에 중심을 두지 않는 게 아니냐라고 의문을 가지실 수 있는데 pull day에서 하체를 추가적으로 강조하게 됩니다. Pull day 원의 예는 수직으로 당기는 운동으로 pull-up을 포함시켰고 수평으로 당기는 운동으로 bent over row를 포함시켰습니다. Reverse pec deck은 후면 삼각근이라 어깨에 속하지만 운동 movement 자체는 당기는 것이니 pull day에 포함시켰습니다. 그리고 이두 운동 한 가지와 하체 운동으론 leg curl 한 가지만 포함시켰는데요. 그 이유는 pull day 투에 데드리프트를 포함시켰기 때문입니다. 그 이외 pull day 투는 bent over row를 cable row로 대신하고 reverse pec deck을 reverse dumbbell fly로 대신하였습니다. 이런 식으로 push-pull 루틴을 네 개의 세션으로 나눈다면 주요 복합 관절 운동들인 벤치프레스, 스쿼트, 데드리프트, military press를 모두 포함시키며 운동 종류의 다양성도 줄 수 있고 버겁지 않은 운동 개수와 너무 길지 않은 시간 안에 모든 부위를 골고루 나누어 운동할 수 있습니다. 물론 지금 전해드린 운동 종류와 계획법은 그저 예일 뿐이니 그대로 받아들이시는 것보다 운동 종류 선정의 원리를 이해하시고 자신에게 맞는 루틴으로 계획하셔야 된다고 봅니다. 이 영상이 push-pull 루틴을 구성하는 좋은 가이드라인이 되길 바랍니다. 다음 영상은 상체, 하체 이 분할 루틴 계획법에 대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정보가 도움이 되셨고 더 많은 운동과 영양에 관한 정보를 원하신다면 저희 채널을 구독해주세요. 그럼 지금까지 Dan Shin이었습니다.